예, 오늘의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이 모처럼 좀 강하게 움직였는데 해외 쪽이 나쁘진 않았죠. 어저께 미국 지역은행 신용등급 강등 때문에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지역은행 관련된 종목군들 낙폭이 그렇게 크진 않았고, 또 이제 하락을 또 방어해주는 요소들도 많이 등장을 했잖아요. 애플이 플러스가 난다든가 패트릭 아커가 금리 현재 수준 유지한다, 그러니까 금리 안 올리겠다는 얘기인데 이 지역은행하고 연결고리가 있는 내용이죠. 왜냐하면 지역은행의 어떤 주가 급락은 결국에는 금리를 높은 수준으로 유지해서 채권 투자했다가 거기서 막대한 손실을 입고 그걸 채우기 위해서 자산을 매각해야 되고, 매각하는 과정에서 이 회사 망한 거 아니야? 루머 돌면서 결국에는 이제 파산까지 가게 되는 그런 이제 악의 고리가 만들어졌던 거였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금리가 더 이상 안 올라가고 또 금리가 이미 정점이다라고 하면 여기까지 견뎠던 지역은행이 추가적으로 파산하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또 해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역은행 이슈는 오늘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또 미국의 경기 둔화 우려도 제기가 됐었는데 그 에너지 정보청에서 유가 수요를 예측하는 과정에서 이제 올해 미국의 성장 전망을 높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초에 1.5%로 잡았다가 이걸 1.9%로 상향을 했거든요. 그래서 경기에 대한 또 우려감이 좀 완화가 됐고, 그 외에 그러니까 중국의 어떤 위안화 환율도 어저께 크게 문제가 됐었는데 오늘 위안화 고지도 거의 제자리로 됐거든요. 그래서 환율, 채권 시장, 그다음에 이슈들 이런 것들이 오늘 어제는 일단 많이 빠져놓고 보니까 겁날 정도로 반영된 건 별로 없네, 이렇게 되면서 이제 시장이 올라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게 이제 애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애플이 오늘 시원스럽게 올라가지 못했는데 적어도 빠지진 않았거든요. 근데 애플의 특성이 단기에 이렇게 급락하면 급락하고 나서 곧바로 복원하기는 사실 쉬운 종목이 아닙니다. 워낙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라서 확 빠지고 나서 곧바로 복원한 사례는 별로 없거든요. 좀 시간이 걸리죠. 그래서 근데 이제 애플이 빠져도 다른 종목으로 채울 수 있다, 이런 어떤 기대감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미국에서도 오늘 제약주가 강했고 우리도 제약주가 강했잖아요. 그래서 근데 어쨌든 적어도 애플이 추가적으로 빠지지 않았다라는 점, 이렇게 놓고 보면 해외 쪽 요인은 그래 그냥 어저께 너무 오버해서 반영한 거야 이렇게 될 정도인데, 그렇다고 시장이 올라갈 정도 사연은 아니죠. 오늘 아시아 증시에서 우리만 올랐거든요. 그래서 우리만 올라갈 수 있었던 동력을 보니까 우선 대형주 몇몇이 강세를 보였죠. 특히 제약주의 매수세가 집중됐는데 미국에서 헬스케어 업종이 오늘 제일 많이 올랐는데 그 비만 치료제 이슈가 좀 강했거든요. 그래서 한미약품을 비롯해서 동아에스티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이제 급등을 했죠. 그렇게 되면서 제약주 전체를 끌어올리는, 그래서 2차 전지에서 나왔던 자금이 반도체 갖다 제약 갖다 여기서 지금 뱅뱅 돌고 있거든요. 근데 제약도 시가총액이 되게 크잖아요. 이제 급등을 했고, 다음에 2차 전지도 오늘 또 강세를 보였죠. 그러니까 대형주들이 흐름이 좋았던 데다가 오늘 또 이제 삼성전자가 플러스가 났는데 꼭 이것 때문에 플러스 난 건 아닌데 지금 그 중국에 대한 어떤 투자 제한, IT 기업들에 대한 투자 제한 이슈가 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되게 유연하게 갈 것 같다. 예를 들어서 뭐 무슨 AI라든가 이런 어떤 기술을 보유하고 관련된 매출이 이제 수익이 전체 수익의 2배 이상, 그러니까 절반 이상, 50% 이상 차지하는 기업들만 제한을 할 것 같다. 이렇게 됐거든요. 그럼 사실상 몇 개, 그 규제 대상이 몇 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그나마도 1년 유예 기간을 둔다라고 했기 때문에 내년도까지는 뭐 IT 기업들의 대중국 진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미국에서 별다른 이슈가 안 되겠구나. 그럼 우리도 불똥이 튀지는 않겠구나. 또 이렇게 해석이 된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안도감을 줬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그 초전도체 종목들이 좀 엇갈렸는데, 이게 이제 약간 이슈가 나올 때마다 알고리즘 매매가 좀 있는 거 아니냐. 이게 이렇게 딱 방향이 잡히면 갑자기 물량을 쏟아붓거나 돈을 확 투입하거나 기계적으로 하는 알고리즘 매매가 좀 이제 거의 뭐 주가 조작 수준으로 가동이 되는 것 같다. 근데 오늘 사실은 그렇게 뭐 알고리즘 매매가 가동될 정도로 가파르게 어떤 뉴스가 터져서 움직인 건 별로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 알고리즘 매매가 있는지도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있다 하더라도 이런 것들이 가동될 상황이 오늘은 만들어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대형주의 긍정적인 요인, 그리고 어저께 시장의 수급을 좀 꼬이게 만들었던 테마성 종목군들은 좀 수급이 극단적으로 쏠리게끔 만들어낼 만한 뉴스가 나온 것은 없었다. 요게 이제 좀 우리 증시가 아시아 증시 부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따로 좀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종목들 차트를 보면 삼성전자가 올라가긴 했는데 사실 기존 박스권 안으로 다시 올라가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7만 원 넘어갈 때까지는 아직은 그냥 우리가 삼성전자는 조금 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한미약품이 급등을 했는데 한미약품은 보시다시피 위에 33만 원 정도 올라가면 그게 강하게 저항이 되잖아요. 오늘도 그 근처가 저항이 됐죠. 그러니까 제약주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데 이렇게 이슈 가지고 올라가는 종목이 저항대를 돌파해줘야 순환매가 아니라 메인 주도주가 될 수 있는 거죠. 좀 볼 필요가 있고, 그다음에 초전도체는 종목별로 엇갈렸습니다. 그러니까 서남은 급락을 하고 신성델타테크는 올라가고, 근데 신성델타 같은 경우도 창구 보면 이런 종목은 뻔히 뭐 키움증권이 1위 창구인 건 당연한데 나머지 4개 합친 것보다 키움 하나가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어떤 단타들이 집결해 있다라는 점에서 좀 변동성은 여전히 클 것 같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죠. 자, 수급에서는 외국인들이 모처럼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선물 많이 샀습니다. 그러니까 종가 기준으로는 저거보다 더 이제 덜 샀는데 어쨌든 피크 대비 선물 매수가 줄어서 끝났거든요. 그래서 아마 외국인들이 보기에는 오늘 지수 상승은 좀 오버한 것 같아. 너무 오버했어. 이런 어떤 인식도 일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어제 보여드렸던 표죠. 그러니까 선물 과매도에서 돌릴 때 지수가 확 돌아선 사례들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선물 매도가 여기서 나와봐야 만계약 이상 나오기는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선물 때려서 지수를 연속적으로 떨어뜨리기는 조금 쉽지 않은 예, 그런 구간이긴 합니다. 그다음에 현물에서는 오늘 삼성전자 외국인들이 모처럼 전체 매수의 한 70% 정도 삼성전자를 담았고요. 그 외에 이제 뭐 그 제약주 바이오 이런 계열의 종목군들도 좀 눈에 띄죠. 그러니까 기관은 뭐 보시면 다 제약 바이오예요. 한미약품, 셀트리온, 바이오주들이 쫙쫙쫙 구축되어 있고, 코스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제약하고 바이오로 분류가 되는 종목군들이 좀 매수 쪽에 많이 채워져 있습니다. 물론 이제 순매수 1위는 에코프로긴 한데 이렇게 채워져 있고, 기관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를 비롯한 이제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이 있지만 역시 하단으로 보면 바이오 계열의 종목군들이 좀 많이 포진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이오에 집중을 했던 날이었구나, 이게 또 확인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슈를 정리해 보면 7월 말 이후에 이제 빅테크는 주도권을 좀 상실해 있는 상태거든요. 뭐 엔비디아든 테슬라든 뭐 애플이든 마이크로소프트든 대부분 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길게 가면 투자자들이 시장을 좀 의심하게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 됐든 조금 움직임이 나오는 그런 흐름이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연준 인사들이 금리 동결을 암시하는 내용들을 많이 언급하고 있잖아요. 어제 존 윌리엄스, 오늘은 패트릭 하커, 두 사람 다 투표권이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금리 동결하는 거는 나쁠 때가 있고 좋을 때가 있죠. 그러니까 나쁠 때는 경기에 대한 걱정 때문에 금리를 안 올릴 거야, 이거하고 인플레이션이 잡히기 때문에 안 올릴 거야, 이거 다르죠. 근데 CPI가 지금 3.3, 근원을 4.7, 4.8 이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연준 인사들은 대략적으로 지금 추이 봐서는 인플레이션이 좀 잡힐 것 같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어떤 인사들의 발언이 한 명이라도 더 매일 나오는지, 그 다음에 이제 만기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만기일 이후에 외국인들의 매매에 변화가 생기느냐. 그러니까 제일 좋은, 오늘 선물이 공간을 열어주니까 삼성전자가 올라가고 또 삼성전자가 올라가니까 선물 공간이 조금 더 열리면서 상승 종목수가 키워지는 역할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이거 가지고는 택도 없고 시원스럽게 좀 열려줘야죠. 삼성전자 7만 원 쑥 올려주고 선물도 좀 풀어주고 이런 구도가 나오면서 상승 종목수가 많아질 수 있겠느냐. 그리고 오늘 뭐 상승 종목수가 압도적으로 많았기 때문에, 근데 가장 일방적으로 많았던 건 이제 제약이었죠. 그래서 제약이 하드 캐리 했던 날이었다. 이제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늘 보여드릴 차트는 뭐냐면, 어제 제가 뭐 고릴라 리서치 카페에 올려드린 내용인데, 코스피가 올해 들어서 6일 연속 하락한 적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5일 연속 하락하면 그 다음에 돌렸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예, 보시면 요 네모친 게 올해 들어서 5일 연속 하락했던, 5일 연속 음봉 나오면서 이제 빠졌던 사례들인데, 저러고 나면 짧게 반등, 길게 반등, 큰 반등 나왔었잖아요. 각각 보면 1.6%, 많게는 6.7% 올렸거든요. 지금 현재 이제 5일 연속 하락하고 나서 오늘 1.2% 올랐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보면 통계적으로 보면 짧게 올라갔을 때가 여기 보시다시피 21선에서 막혔거든요. 이때 21선에서 막혔으면 오늘 고점이 끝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21선을 넘어가는 흐름이다라면 한 5% 정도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되게 많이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 21선을 내일장에서 돌파하느냐 못하느냐, 요게 이제 이게 이제 고점이 될지 아니면 생각보다 크게 올라갈지 이게 가늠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후에 저 21선의 위치 좀 잘 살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게 21선이 보시면 지지선으로 되게 작동을 했던 자리였거든요. 그래서 이게 나름대로는 되게 중요한 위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뭐 자세한 건 제가 또 유튜브 방송 계속 진행해 드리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송 좋아요와 구독하기, 이게 제 방송이 구독자 대비 조회수가 되게 높아요. 그러니까 보통은 한 1, 20% 나오게 마련인데 저는 한 40, 50% 정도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더 눌러주시면 알고리즘에서 더 많이 노출이 되고 또 조회수랑 가입자가 많이 늘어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